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라그나로크 오리지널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70렙이 됐고 이제 3차까지 전직을 했고, 그리고 칼도 무라마사를 만들어줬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라마사가 있죠. 하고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근데 데미지가 세진 건 아니고 데미지는 뭐 그대로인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제가 잡고 있는 몹은 스케러커라 해서 중형 몬스터라 이건 양손검이라 페널티가 존재해요. 그래서 데미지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우선 만족은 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뭐냐면 앞전에 방송을 하다가 한 가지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 광크리기사를 갈 건데 어떻게 장비를 맞춰야 되냐, 그걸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있냐 라고 말씀하셔서 그 영상을 지금 찍어보려고 합니다. 항상 실시간에서만 말씀을 드렸지 영상을 남긴 게 없어서 제가 그리고 있는 광크리 기사 장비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무라마사를 10강까지 갈 겁니다. 10강까지 가면 크리티컬은 27이 돼요. 그래서 우선 10강까지 갈 거고, 크리를 갈 거면 초반에는 무조건 무라마사가 필요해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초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나중에는 무라마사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밑밥을 깔아 놓을게요. 그리고 만약에 무과금으로 크리 기사를 하실 분들은 최소한 6강은 하셔야 돼요. 6강은. 그리고 카드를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 저는 지금 카드가 없어서 제가 먹었던 그냥 카드를 아무거나 껴놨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원래 카드를 뭘 써야 되냐면 스케러커 카드 한 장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소카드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속성 증댐 카드가 있어야 됩니다. 속성 증댐 카드 같은 경우는 수풍지화를 모으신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중에 뭐 한 가지만 있더라도 몹을 골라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수풍지화 카드 있어야 되고, 스케러커, 그 다음에 소카드. 그리고 간혹 가다가 솔저 스켈레톤 카드를 물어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솔저 스켈레톤 카드는 초반에 쓰는 거지 나중에는 쓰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솔카드를 노가다 뛰지 마시고, 그리고 구매하지 마시고, 있으면 쓰되 없으면 필요 없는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안 쓰셔도 돼요. 자, 그리고 모자. 모자 같은 경우는 지금 네코미미라 그래서 이걸 끼고 있어요. 근데 이건 굳이 안 사셔도 돼요. 모자 같은 경우는 개인 취향이니까 알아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카드 같은 경우는 데비루치 카드가 있어요. 데비루치 카드가 뭐냐면 이겁니다. 힘 5 올라가고 암흑효과 면역 이게 있어요. 이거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내성 카드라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침묵 저항, 무슨 저항, 무슨 저항 이런 내성 카드가 있어요. 그런 거를 찾아보셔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갑옷. 지금 갑옷 같은 경우는 50짜리 낙원단 제복을 입어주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80대까지는 그대로 쓸 것 같고, 80 이후에는 공속에 따라 장비를 바꿔줄 것 같아요. 장비 같은 경우는 제가 보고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세트 도감에 질풍 또는 티르셋, 이거 둘 중에 하나를 갈 건데 만약에 80대에서도 공속이 만공이 안 나올 경우에는 전 이걸 만들 겁니다. 그래서 80 전까지는 이 두 개 다 만들 생각을 하고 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카드, 갑옷의 카드를 뭘 박냐면 카드가 굉장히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우선은 카드, 도깨비, 소드피쉬, 파사나, 샌드맨, 마르크스, 아르지오브 이렇게 필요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것도 필요하긴 한데 이거는 거의 못 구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6개 중에 한 가지만 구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원래는 다 있으면 좋지만 이건 불가능할 것 같고 한 개도 약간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어디 사냥할 거냐, 그 몹이 어떤 속성이냐 보신 다음에 이거를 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잡을 몹이 뭐 90렙 때 어떤 몹인데 그 몹 속성을 보시고 이걸 미리 구하신 다음에 잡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파사나 몹 자체가 80렙이 넘어요. 얘 잡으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카드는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망토. 망토는 어차피 세트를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세트가 갑옷, 망토, 신발이거든요. 80렙 돼서 장비 정하시면 되고, 카드는 뭐 박냐면 오크베이비 카드 박습니다. 자, 오크베이비 카드 같은 경우는 회피가 5가 올라가고 무속성에 받는 데미지가 15% 감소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노가다 뛰는 게 좋겠죠. 이거 박으면 되고, 자, 이제 신발. 신발은 망토랑 갑옷이랑 세트이기 때문에 신발은 말 안 할게요. 자, 카드는 뭐 박냐면 마타의 어질과 픽뻥이 돼서 이걸 박으셔도 되고, 아니면 베레트 카드를 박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취향 것이니까 알아서 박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링 같은 경우는 뭘 쓰냐면 크리링을 씁니다. 정확한 이름은 크리티컬 링이고 소켓 2개짜리를 구하셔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오시리스한테 나옵니다. 오시리스 보스한테 참여 보상 상자에서 가끔 주긴 하는데 그걸 노리셔야 돼요. 그게 아니시면 크리티컬 링, 이거는 드릴러 잡으면 나옵니다. 드릴러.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소켓 한 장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카드는 여기다가 뭐 박냐면, 자, 코볼트 카드를 박습니다. 여기에는 크리가 4가 붙어 있어서 만약에 소켓 2개짜리 링이 2개가 있다. 그럼 총 4장을 박을 수가 있죠. 그럼 이것만 16이 올라가요. 그래서 코볼트 카드를 박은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어입니다. 기어는 최소 반복학습은 있으셔야 돼요. 무조건 반복학습 뭐 7레벨은 없어도 보라색 반복학습 4렙짜리거든요. 이건 있으셔야 됩니다. 이거 있으셔야 공속이 나오고, 그 다음에 비정한 일격, 이게 있어야 크리가 나와요. 제가 지금 비정한 일격 3짜리 쓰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크리가 20이 올라가서 제가 생각했던 구도로 봤을 때는 크리가 만 크리가 나올 것 같아요. 이걸로도. 근데 만약에 이거보다 기어가 더 좋은 게 나온다 하면 그만큼 스탯은 덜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탯을 금방 말씀드렸는데 스탯은 어떻게 찍냐면, 지금 제가 결과적으로 보는 거는 luck은 60이에요. luck을 60을 찍어야 크리가 20이 올라가서 20이 딱 올라가는 순간 제가 만 크리가 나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세팅에서 만 크리가 나와요. 정확하게는 99가 나오고 아마 일반 가중치 포함하면 100이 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하려고 하는 거고, 근데 크리 99, 만 크리 나오는 기준은 글로리아 포함입니다. priest skill 중에 글로리아 받아서 만 크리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75대 인챈트가 오픈이 되죠. 여기에는 크리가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액세서리에 크리가 붙는다는데 최소 10만 붙는다 하더라도 쌍으로 10, 10이면 20이 올라가죠. 그래서 그만큼 stat luck을 덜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두 개 중에 하나는 선택할 수가 있어요. 무라마사를 뺄 거냐, 무라마사를 빼고 다른 걸 쓸 거냐, 아니면 무라마사를 쓰되 luck을 1로 만들고 이 luck을 체력이나 힘을 투자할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그리는 그림은 이렇게 그리고 있지만 75대 그리고 80대 장비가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 스탯은 바뀔 것 같아요. 제가 80렙이 됐을 때 질풍셋을 안 만들고 만공이 나온다 하면 전 장비를 바꿔줄 거고 그만큼 민첩을 떨굴 겁니다. 그리고 luck도 마찬가지로 75가 됐을 때 인챈트가 어떻게 붙냐에 따라 luck이 1이 될 수가 있고 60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비정한 일격이 3렙짜리라 만약 비정한 일격이 더 좋은 게 나온다 하면 이것 또한 바뀌겠죠. 지금 20이지만 만약에 3짜리가 아니라 4짜리만 된다 하더라도 크리가 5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그만큼 스탯 덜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비가 나중에 무라마사를 안 껴도 만크리가 나오는 기괴한 상황이 나와요. 근데 만약에 그게 된다, 그럴 경우에는 무기를 뭘 만드냐? 그러면 테일핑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네이건을 만드셔도 돼요. 네이건을 만들 경우에 PK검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이검이 한손검이라서 공속은 양손검보다 더 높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 방패를 낀다 하더라도 만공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은 크리가 마이너스 15죠. 그래서 이걸 만들 거냐 아니면 테이핑을 만들 거냐, 그거 같은 경우는 본인이 판단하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거 만드셔도 되고요. 레드소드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파이어 브랜드를 만드셔도 되고, 이거는 본인 취향껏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그림을 그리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이대로 가시면서 본인이 고민을 하시고 본인이 생각을 하시면서 게임을 즐기시면 굉장히 재밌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크리기사에서 알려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서 게임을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